한우 초저가 아이템이랑 샤브샤브 아이템들이 조금 위험해 보여. 지금의 트렌드가 딱 보이는데 바로 초저가 한우 할부 있잖아. 저런 거 위험하다는 거야. 프로토라는 거는 사실은 허상이라고 보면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프로토 이런 거에는 아예 쳐다도 보지 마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 이거 하나가 거의 한 명목 이상을 해내거든. 이런 실용적인 거, 그냥 단순한 거. 기계는 자고로 그냥 단순해야 돼. 막 뭐가 휘황찬란하고 막 필요 없다는 거야. 자, 오늘은 이 프랜차이즈 박람회가 이 코엑스에서 열려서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떤 업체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그 트렌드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거를 좀 간접적으로, 뭐 지방에 계시거나 이런 분들은 또 시간 때문에나 이 박람회를 또 못 오실 수도 있으니까 그 정보 공유를 한번 해드리고자 우리 박람회를 한번 와봤어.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어떤 것들이 있고 또 어떤 식품 기계나 이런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보러 가보자.
지금 아이템을 살펴보니까 신기하게 그 1,900원 맥주가 다 사라졌네요.
그치, 우리가 그 1,900원 영상을 찍은 지가 이제 거의 한 1년 정도 돼가고 있는데, 뭐 그때도 얘기했지만 사실은 1,900원의 맥주를 파는 아이템 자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점주님 입장에서 수익 구조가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였고, 아무래도 진입장벽도 훨씬 낮고 이러다 보니까 막 우후죽순 생겨면서 지금 이제 다 사라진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지금 또 와서 보니까 좀 뭐랄까 좀 위험한 아이템이랄까 이런 것들이 한두 개씩 보이기도 하고, 지금 시장이 별로 안 좋으니까 좀 전통 브랜드들, 원할머니라든지 뭐 이런 좀 오래된 브랜드들도 은근히 많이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해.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뭐 분식이라든지 김밥, 곰탕, 그다음 한식 쪽 이런 쪽들이 좀 주를 이루고 있는 것 같아.
확실히 한식 아이템이 많아진 것 같긴 해요.
보면은 주로 지금 다 뭐 막창구이, 뭐 고깃집, 뭐 아까 닭갈비, 뭐 이런 부스를 크게 차지하고 있는 업체들이 전부 다 한식 쪽이라고 지금 보여지거든. 그만큼 지금 시장이 안 좋으니까 이 외국식이나 이런 거에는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지도 않을 뿐더러, 지갑을 열지 않으니까 그 가맹 본사들도 돈이 없을 거 아니야. 사실 이런 박람회 한번 나오고 하려면 최소한 2, 3천만 원 정도의 투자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돈 쓸 돈이 없으니까 또 못 나오는 것도 있는 거지. 내가 요새 조금 위험하게 보는 아이템이라고 하면은, 또 나중에 내가 또 자세하게 또 한번 얘기는 할 건데, 한우 초저가 아이템이랑 샤브샤브 아이템들이 조금 위험해 보여. 왜냐면 이게 아이템 자체가 예를 들면 한 섹터에 한두 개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샤브샤브 매장들이 엄청 많이 생기고 있단 말이야. 결국은 그게 다 매출이 나눠먹기가 되는 거고, 이 샤브샤브라는 아이템 자체가 그렇게 뭐 데일리로 먹는 아이템은 아니란 말이야. 그리고 특히나 소고기 같은 경우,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자세하게 한번 다루기는 할 건데, 초저가 소고기 같은 경우도 구조를 따져보면 지금 뭐 원가율이 뭐 40% 50% 되는 어떻게 보면 박리다매식 전략으로 나오는 아이템인데, 우리 생맥주 1,900원인 것처럼 마찬가지로 점주님 수익이 절대 남을 수 없는 구조야. 지금 가맹점을 막 키우고는 있는데 절대로 지속 유지 가능한 사업 아이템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아이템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지속 가능한 아이템이느냐 아니냐를 봤을 때 절대로 지속 가능한 아이템이 아니고, 내가 봤을 때는 1년 내지 2년 안에는 싹 출폐업이 나올 거라는 거야. 내가 그 지금 한우 관련된 또 이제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으니까 그거 관련해 가지고는 내가 아주 자세하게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게. 어쨌든 좀 위험하다.
뭘 보면 아냐면 제일 초메인 자리, 여기가 제일 비싼 자리거든. 이 부스 이렇게 다 빌리려면은 수천만 원 들어. 근데 거기에 지금 어떤 아이템이 있느냐를 보면은 지금의 딱 트렌드가 딱 보이는데 바로 초저가 한우 할부 있잖아. 저런 거 위험하다는 거야.
이게 저가가 좀 문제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초저가라는 게 소비자한테는 좋을 수 있지. 근데 결국 장사라는 거는 돈을 벌려고 하는 거란 말이야, 목적이. 근데 그렇게 박리다매를 해서 그러면은 돈을 벌어야 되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저런 아이템들이 우후죽순 생겨난단 말이야. 그럼 그 가맹점들이 얼마나 쫙 깔리겠냐고. 그러니까 지속 가능하지가 못한 아이템이 된다는 거지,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장사를 잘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저게 딱 떴으니까 지금 빨리 한 6개월, 1년 장사하고 돈 좀 벌고 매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고 하면은 저거 이제 한 뭐 반년만 지나서 창업해도 그때는 이제 거의 끝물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가가지고 뭐 우는 소리 해봐야 온전히 그 책임은 또 사장님이 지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빛 좋은 개살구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야. 저기서 이제 지금 한우 가격이 지금 이제 유례없는 최저가라서 지금 가능하지만 저기서 한우 도매 가격 1,000원만 올라가도 그냥 사업 모델 자체가 박살나는 구조야.
템이죠.
최저가는 그때 당시 시장에 뭔가 싸게 싼 물건이 풀렸거나 이랬을 때 이제 기획성으로 해서 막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 구조만 이해를 하고 있어도 이런 아이템은 매우 위험하다라고 바로 보이는 거지, 나는. 기존 튀김기에 이렇게 자동화를 장착을 시킬 수 있는 기계구나. 이런 게 괜찮다. 왜냐면 이 자동화 같은 경우가 사실 공간을 엄청 많이 차지하는 부분들이 단점이거든. 근데 이런 거는 원래 있던 기존 기계에 이 장비만 장착을 해서 자동화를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기계들은 도입하면 괜찮을 것 같아.
대표 자동화 기계가 인건비 줄여주는 요소여서 계속 활용하기를 권장하시잖아요. 어떤 종류를 정확하게 하는 게 좀 더 좋을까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이런 튀김류를 뭐 이게 치킨집이라든 이런 데서는 저런 기계들 뭐 한 900 얼마라고 하는데 사실은 한번 도입해 놓으면 충분히 오래 쓰기도 하고 일단은 인건비를 절약을 할 수 있으니까 내 생각에는 그래. 그냥 이 기계를 삼으로써 0.5명목 정도를 해낼 수가 있느냐의 기준을 가지고 그거를 구매할지 안 할지를 좀 판단하면 좋을 것 같고, 양파채 써는 거라든지 이런 작업들이 있단 말이야. 그 기계가 한 대에 한 60만 원 정도 하거든. 근데 그 60만 원짜리 한 대로 사실은 0.5명목 혹은 한 명목 이상을 다 해낸단 말이지. 그래서 그런 식품 관련된 기계들은 내 매장에서 접목시킬 기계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파악해 놓으면 그걸로 이제 인건비가 절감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도입하면 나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 근데 이제 항상 내가 얘기하지만 뭐 로봇팔이라든지 이런 거 쓸데없는 퍼포먼스성 기계들은 난 솔직히 추천을 하진 않고, 기계는 그냥 단순하고 작업 효율을 올려주는가 이거에만 포인트를 두면서 자동화 기계들을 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이게 막 엄청난 기계 말고 이런 절단기를 항상 추천해 주시는 거잖아요.
이런 게 사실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뭐 예를 들면 마늘 슬라이스를 엄청 많이 쓴다든지 양파 슬라이스를 쓴다든지 뭐 이런 매장들에서는 사실 이거 하나가 거의 한 명목 이상을 해내거든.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건 이런 거 해봐야 돈 100만 원도 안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거는 사실 이런 것들을 사서 쓰는 거는 나는 비용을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게 벌써 한 달이면 그 비용 뽑고도 남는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기계들은 돈 아끼지 마시고 바로바로 좀 구매를 하셔서 쓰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고, 뭐 여기 보면은 뭐 파절기, 뭐 마늘 절단기, 고추 절단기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내 업장에 맞게 내가 뭐 슬라이스를 많이 쓴다든지 그 용도에 맞는 기계들이 다 있으니까 이런 기계들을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거는 진짜 투자를 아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돈을 아끼면 안 되는 거야. 이거에 돈 아끼는 게 어떻게 보면은 한 달, 두 달, 세 달이 지나면서 돈을 더 버리고 있는, 인건비로 돈을 더 버리고 있는 거지. 물론 당장 인건비는 뭐 비슷할 수도 있지만 직원이 느끼는 노동 강도가 아예 달라진다고. 그거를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 시간에 또 뭐 직원도 다른 일 할 수 있고 더 많아지잖아요.
그렇지. 차라리 그때 쉬는 게 낫다고. 그 직원이 쉬면 장사할 때 더 집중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왜냐면 사람이 로봇이 아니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반드시 이런 기계들을 적용을 하면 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이런 실용적인 거, 그냥 단순한 거. 기계는 자고로 그냥 단순해야 돼. 얘 역할만 해내면 돼. 막 뭐가 휘황찬란하고 막 필요 없다는 거야. 내가 말하는 기계에 대한 투자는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지.
유난히 좀 초음파 세척기 관련된 그런 게 많이 보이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초음파 세척기는 사실은 매장에 예를 들면 뭐 매출이 뭐 한 월에 한 5천 이상 나오고 뭐 그릇이나 이런 것들이 막 많아, 뷔페야 뭐 이런 데는 쓰면 쓸만해. 근데 그게 아니고서는 사실은 그냥 식기세척기 이상의 역할을 해낼 수는 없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매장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는 곳들은 굳이 나는 추천을 하지 않아. 그게 필요한 매장도 있는데 필요하지 않은 매장들이 훨씬 더 많을 거라는 건데, 처음에 초음파로 막 편하게 할 수 있다고 하니까는 그것 때문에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리고 막 렌탈로 해준다고 하고 하니까 그거는 사실은 웬만한 설거지가 많이 나오는 곳이 아닌 이상 그냥 손으로 빨래해서 식세척기 돌려버리는 게 훨씬 더 빨라.
그 오더 시스템 관련한 게 되게 많은데 어떤 걸 도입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오더에도 이제 우리가 키오스크가 있고 뭐 테이블 오더가 있고 뭐 QR 오더가 있고 NFC 오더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그 특징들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 테이블 오더 같은 경우는 평수가 좀 넓고 어차피 무조건 음식을 뭐 가져다 줘야 된다든지 이런 데에서 쓰면은 좀 효율적으로는 쓸 수 있어. 그게 최소 한 명목 정도는 해낼 수가 있지. 근데 예를 들면 우리 같이 막 자율배식, 자율퇴식 시스템을 만들 거면 테이블 오더나 이런 거보다 키오스크를 놔서 키오스크로 손님이 주문을 하고 자율배식하고 퇴식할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만들어 놨을 때는 또 키오스크가 훨씬 어울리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매장은 사실 테이블 오더가 있어버리면 동선이 오히려 꼬여버려. 왜냐면 테이블 오더가 있으면 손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음식을 가져다 줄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 근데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고 들어갈 때는 이거는 내가 직접 가지러 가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시스템을 만들 때는 항상 그런 점을 좀 참고를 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테이블 오더 같은 경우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 테이블 오더는 이제 계약 기간 같은 것들이 막 많이 있기도 해. 그래서 처음에 계약하실 때 그런 계약 기간을 잘 살펴봐야 되고 위약금이나 이런 것들을 반드시 잘 따져봐야 된다. 지금 당장 월 납입금이 싸다고 해서 해버리면 그 위약금 때문에 나중에 폐업할 때는 수백만 원으로 그게 다시 돌아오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테이블 오더의 단점 중에 하나가 처음에 할 때 이제 전기 배선 작업들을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안 돼 있는 경우는 막 배터리를 계속 교환해주고 해야 되는데, 사실 이 배터리를 매일매일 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야. 그리고 봐봐, 이게 뭐 한 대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테이블이 여러 개면은 벌써 20개의 배터리, 그러면 그거에 곱하기 3배수 정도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배터리 여분을. 그럼 배터리 막 60개, 50개씩을 막 맨날 충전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장사를 하면서 막상 내가 하려고 하면 쉬운 일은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우리가 하기 전에 참고를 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뭐 말하는 이 로봇 돌아다니잖아. 이런 것도 외곽지에 있는 평수가 큰 매장들은 효율성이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이런 걸 따져봐야 돼. 내가 여기 지금 장사하는 곳이 평당 월세가 얼마짜린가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야. 평당 월세가 비싼 데인데 저 기계를 써버리면 저 기계가 있음으로 인해서 사실은 거의 뭐 10평, 20평까지도 이 기계를 위해서 더 공간을 확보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반드시 있단 말이야. 이거 뭐 충전해야지, 이거 왔다 갔다 동선 더 넓혀야지 하면은 그게 못해도 이 10평, 20평 공간을 차지하는데 10평, 20평을 이 기계를 위해서 쓰면서라도 이게 인건비를 더 절감을 해줄 수 있느냐, 이런 걸 좀 따져봐야 돼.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한 3, 40평 규모인데 이런 왔다 갔다 하는 기계를 써봐야 거기가 만약에 뭐 핵심지 강남이야. 그런데 그럼 평당 월세가 얼마냐고. 그럼 저 기계를 쓰는 인건비가 더 싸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따져보면서 도입을 하면 좋을 것 같다.
테이블 오더나 키오스크 같은 경우에 영수증 리뷰 관련해서 사장님들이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테이블 오더는 영수증이 안 나오잖아요. 키오스크가 더 좋은 전략일까요?
그치, 키오스크는 영수증이 바로바로 나오니까 테이블에 앉았을 때 테이블에 네이버 플레이스 QR코드만 넣어놓으면 손님들이 바로바로 이제 작성도 가능하단 말이야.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 있고, 테이블 오더 같은 경우는 사실 그때그때마다 영수증 갖다 주시고 막 이러잖아. 그것 때문에 일일이 또 인건비 줄이려고 넣었는데 <laughs> 인건비를 똑같이 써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지 사실. 그래서 이제 마케팅 관점이나 이런 거 가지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사실 나는 테이블 오더는 그렇게 추천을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 이 키오스크가 이제 지금 이번에 되는 이슈인데 배리어 프리 키오스크라고 해가지고 뭐 사회적 약자나 혹은 장애인들 분들을 위해서 이 키오스크를 쓰기가 어려우니까 뭐 높낮이 조절이라든지 이런 기능을 이제 필수로 넣어야 되는 조항이 생겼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모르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혹시나 키오스크를 이제 구매하실 분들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은 배리어 프리가 되는 키오스크로 무조건 사셔야지, 뭐 옛날 거 쓰고 하면 그거 나중에 강제로 또 바꿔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 자, 오늘 이렇게 이 박람회를 한번 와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떤 게 나와 있고 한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좀 전통적인 아이템들이 다시 좀 나와서 좀 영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봤고, 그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창업 전이나 지금 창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바로바로 좀 접목할 수 있는 기계나 오더 시스템들에 대한 특장점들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으니까 영상 참고하셔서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